전 세계 한국어 선생님들이 온라인으로 만났습니다. 교사들은 화상으로 손을 흔들며 인사를 나누며 가까워집니다.
김인혜입니다. 그럼 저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세계 한국어 교육자 대회는 십삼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올해는 마흔네 개 나라에서 사백오십 명이 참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한국어 교육 현장도 변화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한국어 교육자 대회가 비대면으로 진행됐습니다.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이만 여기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각 나라의 한국어 선생님들은 한글 교재와 교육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정할 때 이 플랫폼을 활용하면
올해는 비대면 시대에 학생들의 관심을 끌고 수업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교육 사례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필요 없이 링크 공유가 가능합니다. 수업 자료를 보기 좋게 공유하고 또 학습자가 올린 과제를 확인하고 피드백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 교육을 잘한 선생님에게는 상이 주어졌는데요.
같은 것을 할 수 있고요.
비대면 시대에 맞는 나만의 교수법을 제시한 우즈베키스탄 타슈겐트 일 세종학당 고경란 교원이 최우수상을,
수업이 끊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계신 곳에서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교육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도 존경을 표하고 싶습니다.
스몰로그형 교육을 발표한 미국 남가주 리버사이드 한국학교 김수지 교원 등 세 명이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미국의 그런 리버사이드라고 하는 작은 도시에서의 한글학교 이야기를 세계 각처에 계신 우리 한국어 교육자들과 공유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위기가 기회라고 이 기회를 잘 살려서 한국어 교육이 아이티 기술을 잘 활용해서 세계로 뻗어나가길 기대해 봅니다.
어, 받은 상품으로 앞으로 또 더 많은 학습자들에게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알리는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수에는 한국어 선생님뿐 아니라 문화체육관광부와 교육부, 외무부의 담당 공무원 육백여 명도 함께해 교육 현장에서 어려움을 듣고 지원 방안을 고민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비대면 교육이 이루어지는 상황에서도 조금 더 나은 교육 방식을 그렇게 저희가 제안 드리고 이렇게 그 선생님들이 조금이라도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한국어 교사들을 응원하고 우리 문화를 알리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진행됐습니다. 국악을 비롯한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활동하는 가수의 공연과 함께 매듭공예와 K 미용을 주제로 전문가의 시범과 특강을 통해 한류를 알렸습니다.
전 세계 교원들이 서로 소통하면서 어려움과 지식을 나누는 그런 자리를 저희가 마련했습니다. 아, 앞으로 이제 일회적인 이런 행사에 그치지 않고 저희가 지속적으로 비대면을 통해서 교원 재교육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 시간과 공간을 넘어 열린 한국어 교사 대회는 세계로 뻗어나가는 우리 말과 글에 대한 배움의 열기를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국민리포트 유정순입니다.